자, 다시 보자. 그래프는 집합이고 F의 그래프 일 대일 대응일 때 x, 에프엑스의 모임이야. 얘 역함수의 그래프는 x가 y로 y가 x로 바뀐 거니까 얘네들이 위치가 교환된 순서상의 모임이 돼버려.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얘를 찍어봤더니 그래프를 좌표 평면에다가 순서상을 나타내 봤더니 무슨 결과가 나오더냐라는 얘기야. X, 에프엑스가 여기에 있었다면 에프엑스, 에프엑스 여기 맞니? 맞니 안 맞니?
맞아요.
맞아요.
무슨 사각형?
정사.
정사각형.
그지? 정사각형. 그럼 x, x도
정사각형.
정사각형이 될 거 아니야?
네.
그럼 얘도 무슨 사각형?
정사각형.
정사각형. 그럼 여기 좌표가 뭐가 되는 거야? 에프엑스, x가 되더란 얘기지. 얘가 x, 에프엑스라면 얘가 누구다? 에프엑스, x다. 그럼 여기 있는 점이 있으면 암묵적으로 얘가 자동으로 잡히네?
오.
맞니?
네.
네.
여기 있는 F의 그래프가 있다면 자동으로 여기가 보이겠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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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의 그래프가 여기에 갖고 있다면 자동으로 얘도 암묵적으로 보이겠네? 그 F 그래프가 요따구로 생겼다. 그러면 F 역함수의 그래프의 순서상의 모임은 요따구로 생겼을 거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요.
얘네들을 봤더니 데칼코마니 이론이야. 뭐에 대한 대칭 이론이다. 뭐에 대한 대칭이야? 그래프가 뭔가 좀 찝찝하다. 이런 식으로.
근데 에프엑스를
뭐에 대한 대칭이다?
어.
X, Y는 X?
음, y는 x에 대해서 접힌 이론 아니냐 이거야. 맞아 안 맞아?
음.
맞아.
그래서 이 관계가 아 F의 그래프와 F 역함수의 그래프는 좌표 평면에다가 하나로 둘 다 그려봤더니 한 좌표 평면에 나타내 봤더니 y는 x의 대칭이라는 성질을 띠고 있더라는 얘기지. 이해됐어? 그 y는 x에 대한 대칭 성질을 아 만족하는구나. 두 함수 그래프의 관계가 라는 것까지가 세 번째 내용이 되는 거야. 이해됐어?
네.
자, 네 번째 내용. 그럼 이 내용을 이용하면 너네한테 이런 질문이거든? 에프엑스가 이분의 일 x 빼기 사래. 얘의 역함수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니? X축, Y축, 원점, Y절편, 마사, X절편,
팔.
팔. 얘네 둘 지나는 그래프가 F. 어, Y는 X라는 직선을 찾고요. 교점을 찾게 될 건데 얘랑 얘랑 연립하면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연립방정식
네.
이퀄 놓고 풀면 X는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팔 나오니?
네.
그림 이상해도 그냥 봐줘.
네.
네.
그럼 얘 역함수 그래프는 얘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대칭되게. 맞아 안 맞아? 그럼 얘가 F 역함수일 거다.
맞아요.
그래프 찾는 이론. 맞아 안 맞아?
음.
여기까지 이해됐어?
네.
네.
그래프 찾을 때는 그냥 얘 가지고 대칭 이동해서 찾으면 된다는 얘기야. 이해되냐?
네.
그럼 여기가 팔 맞니?
네.
얘가 지금 마이너스 사였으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사 맞니?
네.
그럼 직선을 결정하는 조건은 두 점이 결정되면 기울기가 결정되고 기울기에 따라서 아까 설명했었지. 기울기가 얼마야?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이.
이지. X 증가량 플러스 사, Y 증가량 플러스 팔. 그래서 사분의 팔 해서 이가 될 거고. 지나는 점 중에 Y절편이 팔이니까 직선의 방정식 뭐가 되더라? F inverse X는 이엑스 플러스 팔 되더라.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럼 F 역함수하고 F 그래프를 한 좌표 평면에다 그린 거잖아. 왜 한 좌표 평면에다 두 개를 동시에 그릴까? 굳이? 굳이? Y는 X에 대한 대칭 성질을 만족해 라는 거 보여주려고 이렇게 그리는 거야. 안 그러면 굳이 이걸 한 좌표 평면에다 표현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지 않아? 이것만 그리면 되지 뭐 하려고 이걸 같이 그리냐 이거지. 역함수 이론은 그래서 역함수 그래프 이론으로 가면 고삼까지 y는 x에 대한 대칭 성질을 철저하게 이용하게 돼 있는 게 역함수 그래프 이론이야. y는 x에 대한 대칭 성질을 철저하게 이용하게 돼 있다. 그 y는 x 그래프가 없더라도 그려놓고 시작한다. 알겠니? y는 x를 그려놓고 시작한다. 그럼 그걸 이용해가지고 수능 문제로 확장을 하고 논술 문제로 확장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게 아 우리가 그래프적인 접근 이론이다. 근데 과연 이게 달까? 굳이 비교할 필요가 있냐 이거죠.
아, 난 F 역함수만 보고 싶어. 역함수 그래프만 보고 싶어. 됐니? 자, 아이? 이게 무슨 축이야?
X축, Y축,
이게 무슨 축이야? 누가 정했어?
데카르트,
응, 그건 아니야.
사람,
그지? 이렇게 보면 안 돼?
돼요.
되지? 이게 몇 도야?
구십.
누가 정했어?
사람,
그지?
맛있다.
구십 도라고 보면 안 돼?
아니요.
되지?
네.
네.
왜 꼭 이쪽이 양수고 이쪽이 음수야? 누가 정했어? 사람. 이렇게 그리면 안 돼? 보기 불편해?
네.
되죠.
응?
책임지죠.
되잖아. 안 될 건 없잖아.
음,
안 되는 게 어딨니? 그냥 보기 편하려고 이렇게 한 것 뿐이지. 그럼 기준축에 대한 문자는 내 마음대로 지정이 가능하다. 맞아 안 맞아?
맞아.
맞아요.
자, 우리가 그냥 편의상 얘를 X축 얘를 Y축으로 봤을 때 오 콤마 일 찍어봐. 여기에서 오 찍고 여기에다 일 찍고 오, 일 요거 아니야? 맞니?
네.
자, 요렇게 보자. 오 콤마 일 찍어봐. 여기 오 있고 여기 일 있고 으, 으, 여기 아니야?
네.
보는 시각만 달리 보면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자, 이게 X축이고 이게 Y축이래. 오 콤마 일 찍어보래. 오, 일 여기 아니야? 이해됐어?
네.
네.
보는 시각 차이야. 알겠니? 이걸 누가 정한 거다? 그냥 사람이.
사랑.
그럼 왜 네 멋대로 정해? 그럼 나도 내 멋대로 정할래. 맞아 안 맞아? 바이. 무슨 짓이 일어나나? F의 그래프를 봤는데 얘가 일 대일 대응입니다. F 역함수의 그래프를 Y는 X의 대칭 이동해서 구한 게 이거라면 왜 이렇게 구했던 거야? F와 F 역함수를 동시에 그려서 뭐 하려고 그래?
비교,
비교 분석하려고 하는 이론이 동시에 그렸던 거야. 근데 지금 뭐만 필요해?
역함수.
역함수 그래프만 필요해.
역함수,
잘 봐. 무슨 짓이 일어나나? X축이 있고요. Y축이 있어요.
어떤 그래프가요, 요따구로 생겼어요. 그랬더니 얘가 F래요. 그럼 여기가 X면 여기가 에프엑스 맞니?
네.
이렇게 보면 어떻게 되니? 여기가 X고 여기가 Y 아니야?
네.
아까 얘는 누구였어?
X, F.
요거였니?
네.
요거였잖아.
네.
자, 축을 바꿔서 축을. 그럼 요 좌표는 뭐라고 읽어야 돼?
에프엑스, X.
에프엑스, X라고 읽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얘 모임이 F 그래프 아니야?
네.
얘 모임은 무슨 그래프야?
F 역함수.
F 역함수 그래프 아니야? 맞아? 그럼 얘가 뭐가 돼버려?
F 역함수.
그럼 그래프 새로 그릴 필요 있어?
없어요.
없지 않아? 주어진 함수 그래프만으로도 F 역함수 그래프는 보여야 되는 거야. 이 자체가 그냥 F 역함수, F이자 F 역함수였던 거야. X축, Y축으로 보면 F였던 거고 X축, Y축으로 보면 F 역함수였던 거라고. 요상하니? 요상하게 생겼네. 뭔지 알아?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잠깐만.
공연 중에.
삐, 삐, 꼬였네.
아, 들어본 것 같아요.
스크류바 선전이야.
아, 네.
스크류바.
아,
아이스크림. 미안해. 나도 심심해서 그래. 성이?
심, 심,
나도? 우리 둘이 만나면?
심, 심.
자, 보자. 요 F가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사, 여기가 삼, 여기가 마이너스 삼 이렇게 보자고. 그럼 F는 일 대입하면 사 나오니?
네.
영 대입하면 삼 나오니?
네.
네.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영 나오니?
영. 네.
그래서 이 F가 지나는 점들을 일 콤마 사, 영 콤마 삼, 마이너스 삼 콤마 영 얘네들이 모임이 되는 거지. 그래프. 맞아 안 맞아?
네.
F 그래프. 얘를 뭐로 봤을 때? X축, Y축으로 봤을 때.
얘를 X축, 얘를 Y축으로 보면 이 점은 뭐 컴마 뭐라고 읽으면 돼?
사 일.
콤마
그지? 사 콤마 일이라고 읽으면 돼. 요 점은 뭐라고 읽으면 돼?
삼 영.
삼 영이라고 읽으면 돼. 요 점은 뭐라고 읽으면 돼?
영 마이너스 삼.
영 마이너스 삼이라고 읽으면 돼. 그럼 얘가 뭐로 바뀌었어?
사 일.
사 콤마 일. 얘가 뭐로 바뀌었어?
삼 영.
삼 콤마 영. 얘가 뭐로 바뀌었어?
영 마이너스 삼.
영 마이너스 삼의 모임이 되겠네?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칠.
G의 F의 역함수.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럼 이 자체만으로도 F였던 게 축을 바꾸니까 F 역함수 그래프로 바뀌더란 얘기지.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럼 오 콤마 A라고 얘기하면 오 콤마 A라고 읽으면 된다는 얘기야 그냥.
아.
마이너스 일 콤마 B라고 얘기하면 마이너스 일 콤마 B, 여기가 B가 되는 거야?
아니요.
그치? 마이너스 일 콤마 B, 여기가 B가 되는 거야. 읽는 방식만 달리 보면 된다고. 그럼 주어진 그래프를 곡선 그리느라 힘들었던 게 안 그려도 되는 게 되는 거지. 이제 안 그려도 돼. 그냥 주어진 그래프는 일 대일 대응인 이상 그 자체로 무슨 그래프다?
역함수.
역함수 그래프다.
서술형이 저렇게 써도 맞아요? 쭉 바꾸는.
어... 원래는 맞지. 틀릴 이유가 없잖아.
네.
그럼 정확히 따지면 돼. 선생님, 누가 정했어요? 사람이. 그지? 선생님, 이거 축 이렇게 쓰면 안 돼요? 되잖아요. 이렇게 써도 되잖아요. 그지? 논리적으로 따져야죠. 에이, 그것도 몰라가지고 선생님, 에이, 정말 그럼 안 되죠. 뭔 말인지 알겠어? 역함수 그래프 문제를 너네들이 어, 역함수랑 F랑 같이 그렸던 이유는 F의 대응값과 G의 대응값, 얘의 그래프의 순서상과 얘의 그래프의 순서상이 대칭관계를 이루고 있어 라는 것을 너네한테 보여주려고 같이 그리는 거고, F 역함수 자체만으로 볼 때는 F 역함수 그래프를 그리시오. F 역함수 그래프를 찾으시오. 좌표 평면에 나타내시오. 그럼 F 역함수만 그려야 되는 거 아니야? F를 다시 그릴 필요가 있어? 그럴 땐 뭐 하려고 다시 그리냐 이거지. 그냥 쭉 바꿔서 F 역함수요 라고 쓰면 끝나는 건데. 그럼 따라 그리기가 쉽잖아. 아니? 너네 역함수 그래프 그리는데 이거 대칭 당하는데 되게 헷갈리게 그려. 되게 어려워해요. 생각보다. 얘, 이 이론도 중요한데 난 너네한테 전체 이론을 설명하는 거니까.
자, 이게 F야.
아,
역함수 그려보래.
아 머리.
y는 x.
이렇게?
교점은 여기가 될 거고, 여기를 접으면 이렇게 될 것 같고, 여기를 접으면 이렇게 될 것 같고, 여기를 접으면 어, 계속 가네? 계속 가네? 아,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였으니까 여기를 접으면 대칭 이동돼서 이렇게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아, 이런 식으로 생겼겠구나.
아이고.
옛날식 표현으로 열라 짬뽕 나요. 음, 옛날식 표현이야. 어. 우리 때는 열라 짬뽕 나 그런 표현 썼거든. 짜증난다는 표현. 표현이 좀 약간 좀, 어, 좀 그렇죠. 응? 역함수 그래프를 그리는 데 있어서 요 관점도 정확하게 알고 있어라. 알겠니? 왜냐면 이게 너네들 어, 여기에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있거든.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 재밌고 신기한 수학나라. 누구만? 나만. 나만 재밌지. 자, 에프엑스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 얘는 대칭 이동하기가 쉽지.
네.
역함수는 이렇게 생겼겠다. 맞니?
네.
얘하고 얘의 교점 일, 이, 삼 맞아?
네.
문! 얘하고 얘의 교점 일, 이, 삼와 같고, 얘는 얘하고 얘의 교점 일, 이, 삼 모두 다 일치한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래서 학생들이 가끔 착각을 해. 뭐라고 착각해? 에프엑스 equal f 역함수 x를 만족하는 x는 에프엑스 equal x를 만족하는 x와 같다. 무슨 말이야? 얘네들의 교점은 y는 x 위에 모두 존재한다라고 착각한다고.
아닐 수도 있죠.
아닐 수도 있잖아. 이 흰둥이가 f였어. 맞지?
네.
이 파란 둥이, 흰색과 파란색 보면 뭐 떠오르지 않아?
흰색이랑 파란색.
우리 요정들.
네?
요정들.
어디서요?
흰색과 파란색 보면 떠오르는 요정 없어?
스머프.
아.
<laughs> 스머프.
진짜 요정, 요정이에요?
요정 이야기네.
에? 걔네 마법
몰랐어?
뭐 하는 요정이요?
못 쓰잖아요.
아, 이빨 요정이요?
스머프 몰라요?
아니요.
아니요?
그 뭐,
아래는 하얀색 바지에
그냥 난쟁이 아니에요?
그게 난쟁이 아니에요.
난 아니야.
네?
난쟁이도 아닌가?
먹을핀가? 걔랑 싸우는 거.
거기 나오는 개를 잡아먹으려고 하는 악당 가가멜.
아,
그 가가멜이 왜 잡아먹으려고 해?
염색해가지고?
잡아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개로 마법 스프를 만들려고 잡으려고 하는 거야.
진짜로요?
요정이라서. 몰랐니?
네.
음, 걔 요정이에요, 스머프.
하는 일, 하는 일이 뭔데요?
별거 없지. 맨날 놀지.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맨날 놀러 다니지. 응. 놀러 다니다가 가가멜 피해 다니고.
그냥 잡는 게 맞네요.
응. 버섯나라에 살고 있는. 아무튼 F 역함수 교점이 y는 x 위에도 있지만 y는 x 위에 있지 않은 애도 있다. 이해되니? 근데 얘하고 얘는 반드시 반드시 직선을 그어봤더니 y는 x에 대한 대칭 관계더라.
음.
맞아 안 맞아? 그래서 아 이게 다는 아니야. 그치? 그것까지 너네가 역함수 이론에서 알고 있어야 돼.
네.
옛날 수학하고 달라진 점이 뭐냐면 옛날 여러분들 부모님 세대보다 약간 더 나이가 드신 분들
어.
일반적으로 알겠니? 네, 여러분 부모님 세대 중에는 요 세대가 있어요. 수능 세대.
네.
수능 세대. 이 사람들을 우리가 X세대라고 얘기해. X세대. 이 전 세대가 학력고사 세대. 이게 구십사 년. 네, 수능을 구십삼 년. 네, 수능 고삼이었던. 구십이 년에 고삼이었던 학력고사 세대. 구십삼 년부터 수능 세대를, 고삼이었던 세대를 수능 세대. 이렇게 됐어? 지금 여러분들 부모님 세대가 여기에 지금 딱 걸리는 세대야.
음.
그러니까 학력고사 세대와 수능 세대가 지금은 혼재돼 있는 상황이다. 이해됐어? 어... 뭐, 뭐, 뭐 말하려고 그랬대? 역함수 하다가 대칭하다가 아, 수능. 수능이라고 나오는 건 수학 능력 평가라고 해가지고 사고력이 도, 도입이 된 거예요. 단순하게 외워서 풀지 말고 좀 생각 좀 해 라고. 그럼 그 전엔 생각을 안 했냐? 그럼 또 아닌 거지. 근데 좀 단순한 생각이라면 이때는 유형별 패턴별로 다 외워야 돼.
와.
문제 패턴별로 싹 외워야 돼. 어, 이 문제를 보면 이거는 이렇게 풀 수밖에 없어. 접근법이 딱딱 하나씩이야. 그래서 모든 유형에 대한 접근법이 그 공식별로 다 외워야 돼.
이건 사고력이
그것도 사고력이 필요한 거지.
암기력 아니에요?
암기.
음, 약간 좀 암기성이 강한 사고력. 근데 암기가 안 되면 사고가 안 돼. 사고는 암기가 기반돼야지 사고가 나와. 대신에 암기가 강한 사고. 이쪽은 암기가 필수지만 암기가 강하진 않은 사고.
좀 약간
그게 응용력을 좀 많이 물어봐. 그게 문제 보고서 생각하게 만드는. 이해됐어? 이때부터는 이런 스타일 문제가 많이 나와. 야, y는 x의 대칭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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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칭이야. 어, 교점 관계가 이런 식으로 나와. 반드시 요것만 있어? 아니야. 이런 것도 있어. 그걸 논리적으로 너네한테 묻는 문제들이 많이 나온다고. 시험 문제조차, 학교 내신조차. 그러니까 너네들 생각하게 만들어. 그냥 막 풀어가지고 답 나오는 게 아니라, 응? 이런 게 있을 수 있나? 그래서 합답형 문제가 많이 나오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그게 생각하게 만드는 거야. 너네들이 알고 있는 이론을 생각하게 만드는. 이해됐어? 이, 이때부터가 그게 많아진 거야. 생각하게 만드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그래프도 안 주어져. F와 F 역함수 그래프가 있다. 뭐 하란 얘기야?
생각해라.
상상하란 얘기야. 모든 F의 그래프, 일 대일 대응 그래프를 상상해서 F 역함수가 될 가능성까지 다 상상을 해야 돼. 그러고서 같이 머릿속에서 상상이 이루어져야 돼. 그랬을 때 다음 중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그러고서는 그 성질만 딱딱딱딱 나와. 그러면은 관념적으로 설명을 하는 거지. 그 중에 하나가 F와 F 역함수의 교점은 Y는 X와 F의 교점과 동일하다. 하는 순간 거짓. 됐어. 이해됐어?
네.
왜 거짓일까? 이 함수는 x값이 커짐에 따라서 y값이 커지는 거 맞냐?
네.
네.
요 함수는 x값이 커짐에 따라서 y값이 작아지는 거 맞냐?
네.
네.
이거는 감소하는 일 대일 대응이라고 얘기를 해. 얘는 증가하는 일 대일 대응이라고 그래. 이해가 되니? 증가함수인 일 대일 대응은 F와 F 역함수의 교점은 F와 Y는 X의 교점과 동일하다. 감소하는 일 대일 대응은 F, F 역함수의 교점은 F, Y는 X의 교점과 동일하지 않다. 이해됐어? 그것까지 생각하고 가야 돼. 왜냐, 거기서 세부 조건을 들어가거든. 선생님들이 문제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이 이론을 명확하게 알고 계셔라. 됐습니까?
음.
그러니까 합성함, 이 역함수의 정의를 두 가지 관점에서 했어. 첫 번째, 대응적 관점에서 역함수의 정의를 내렸어. 맞지? 두 번째는 합성함수의 연산적 관점에서 역함수의 정의를 내렸어. 그 두 가지가 나중에 다 이용이 돼. 첫 번째 관점은 고일 때 많이 이용이 되고, 두 번째 관점은 고이, 고삼 때 많이 이용이 됩니다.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식을 여러 가지 추론하는 걸 변형을 하는 이론이 거기에서 나와. 그래서 합성함수 F와 F의 역함수의 합성함수는 항등함수가 된다. 그리고 걔가 같지는 않다. 교환법칙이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하지만 실수에서 실수로 대응되는 F의 역함수는 역함수끼리 합성한 게 항등함수가 똑같은 함수가 된다. 이해됐어? 이게 그 이론까지 너네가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는 거야. 가끔은 학교 선생님들 중에도 예전에는 사담이야, 사담.
그럴까요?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았어. 야, 이거 같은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았다고. 근데 지금은 그런 분들이 점점 거의 없어지고 있어요. 다른 거야. 그럼 뭐, 뭐란 얘기야? 이거 가지고 문제를 내시는 분들이 많아졌다는 얘기지. 왜? 본인들도 착각했었으니까. 학생들도 많이 착각할 거다라는 생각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문제를 기역, 니은, 디귿, 리을에다가 출제를 하십니다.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아, 맞아! 라고서 이제 한 대 맞는 거지. 뭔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이제 이론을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야. 이게 단순하게 문제 풀어가지고 답 맞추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건 기본이고, 문제 많이 풀어서 이론적 배경을 자꾸 읽어봐.
너네 이거 앞에 보면 막 설명돼 있잖아. 그지 않니?
네.
근데 책을 피면 학생들이 뭐부터 봐?
문제.
문제부터 보죠. 그게 문제가 있는 거라고.
음.
읽어봐야 된다고. 알겠어? 천천히 읽어보고 여기 있는 단어 뜻이 갖고 있는 의미, 얘가 왜 여기다가 이런 말을 주절주절주절 써놨지? 계속 읽어봐야 돼. 정독을 해봐야 돼. 정독을. 여러 번 계속 반복해서 읽어보면서 아, 이게 갖고 있는 의미를 너네가 깨우쳐가야 되는 거야. 이 저자가 여기다가 개념을 적어놓은 한글적 의미를 깨우치려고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지. 이해되십니까?
네.
그래서 읽기 좋은 책 중에 하나가 있어요. 추천서.
이름이 뭔가요?
잠깐만.